군생활 중에 그런 기억을 좀 되살리고 싶어가지고 단순히 이제 기업체 생활만이 아니고 우리나라가 적어도 이 금양에 있을 것이 아니고 세계의 그 대한민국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역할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해가지고 경영 시스템 국제표준화기구 ISO 심사위원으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품질 경영 시스템, 환경 경영 시스템, 특히 요즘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또 중시되고 있는 보건안전 경영 시스템 선임심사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이제 이 방학상으로는 경기대학교에서 창업 관련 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외에 부가적으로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R&D 연구개발 그 평가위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서울시 특별시 창업 멘토단 멘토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제 개인적인 활동이고요. 이제 소리 말씀 올린 부분이고 우리 위지카 GTGCA를 위해서 곡간지기로 열심히 헌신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스크립트가 다 있으세요, 머릿속에? 와, 대단하시군요. 오늘 10월의 멋진 아름다운 밤을 선사해 주실 신성길 위원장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문화분과위원장 신성길입니다. 저는 35년 이상을 외길 인생이라고도 하죠. 출판문화 사업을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30여 년 동안 오케스트라 활동을 또 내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여 년간 학생들이라든가 사회 단체에서 강연 활동, 지금도 몇몇 대학에서 출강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이제 뭐 활동을 많이 하는 거라고 할 수 있고요. 한 가지고 있는 악기 한 50가지 가지고 있고, 또 다룬 악기는 50가지를 다 다루고, 악기 없는 악기까지 다뤄서 한 6, 70가지는 다룬다 이렇게 할 수 있어. 예. 뭐 주위에서는 기네스북에 도전도 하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생각 안 했는데, 하여튼 이제 악기를 배워서 이렇게 멋진 인생을 살고 있어서 나이가 들수록 즐기는 문화를 이렇게 가까이 하라 했는데, 저한테 이제 컨설팅 받으시면 누구나 악기 하나 배우실 수 있고요. 여기 위치카 활동하시면 내내 문화 예술 쪽으로는 따뜻한 그런 모임이 되지 않을까. 제가 그 부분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위원장님, 저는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들, 지금부터 여기 아주 유명하신 대표님들의 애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하트 만들어서 사랑합니다 하고 하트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자, 이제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 다음 순서로 신성길 위원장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영위원장이 계시네.